당신 지금도 충분히 빛나요. 그 모습 자체로 사랑스러워요. 그러니 당신도 자신을 인정해줘요. 우리는 누구와의 비교 대상이 아니라 나는 그저 나로 살면 되니까요. 사실 책 곳곳에 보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남보다 더 잘났고 남보다 더 많은 것을 가져야 우리가 소중한 존재라고 느끼게 만드는, 마치 우리를 상품으로 우리를 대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있는 그대로 소중히 여기며 최고의 작품으로 대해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적었습니다. 인생의 방향을 하나도 모르겠어요. 나는 아무것도 못할 것만 같고 영영 취업도 못할까봐 두렵기도 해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 제가 매년 1000명의 고민을 들어줬거든요. 거기서 발견한 게 있습니다. 유치원생부터 시작해서요, 할머니, 할아버지에 이르기까지 다 똑같이 내가 잘 살고 있는 걸까라고 고민하고 있더라고요. 자, 믿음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것에 지시한 땅을 향해서 발걸음을 내딛지 않습니까? 헷갈리고 이게 맞는지 모르겠고 그런 심정을 가지고 있는 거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그렇게 좀 위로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좀 현실적인 부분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잘 들으시고 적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작은 거, 정말 작은 거를 계속 해보십시오. 아침에 이부자리 정리하는 것부터 팔굽혀펴기 한 개 하는 걸로 나 매일 말씀 한 구절 읽어야지. 작은 성취감을 쌓아나가 보십시오. 작은 성취감이라는 씨앗이 떨어져 자존감이라는 꽃을 피우거든요. 그러면요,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아, 내가 이것도 할 수 있네? 나 꽤 괜찮은 사람이구나. 이전에는 감당하지 못했던 것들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사람으로 될 겁니다. 그러니 한 줄 정리, 지극히 작은 일을 매일 한다.
기억에 남는 고민 상담이라든지 그런 것도 혹시 있으신지 좀 궁금하거든요.
제가 청소년, 청년들한테 늘 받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작가님, 이걸 제가 어떤 문제를 두고 기도하고 있는데요. 뭔가 내가 시도한다고 하면 뭔가 교만한 것 같고, 근데 주님께 맡겨드리면 뭔가 믿음이 좋아 보이는 것 같긴 한데, 그러면 나는 뭐 해야 됩니까? <laughs> <laughs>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단 말이죠. 제가 최근 들어가지고 하나님 지혜 주셔서 좀 명확해졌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씨앗이 있습니다. 씨앗이 있는데 그 씨앗 누가 줬죠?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씨앗을 땅에 뿌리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우리가 씨앗을 뿌릴 때 하나님께서 열매 맺으시는 겁니다. 씨앗을 뿌리는 것도 믿음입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에 대해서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시도해야 되는 용기가 필요한 거고요. 통제할 수 없는 영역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인내하며 기도하는 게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영역은 무엇이죠? 이루어짐입니다. 사람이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다. 걸음이 뭡니까? 걸음 자체가 명사가 아니에요. 동사예요. 워킹이에요, 워킹. 걸어야 인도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영역에 있어서는 담대하게 시도하고 하나님이 하실 일에 있어서는 겸손하게 맡겨드리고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저는 늘 저의 사명과 비전을 바탕화면으로 해두었는데요. 한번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나 전대진의 사명은 삶의 위로와 도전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삶의 스토리가 담긴 콘텐츠를 바탕으로 감동과 열정과 용기를 전하기 위해 존재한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지혜와 전달 능력을 활용하여서 사람을 살리는 메신저 CEO가 된다. 입니다. 나를 진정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남도 사랑할 수 있다는 말이 있다. 내가 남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선물은 나 자신이다. 내가 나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선물도 나 자신이다. 그럼 내가 나를 사랑하는 법은 뭘까? 내가 가슴속으로 바라고 원하고 꿈꾸던 내 모습을 현실에서 만나게 해주는 거다. 내가 어제보다 더 나은 내가 될 수 있게 나아갈 기회를 나에게 선물해 주는 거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일을 하며 살 수 있고 더 사랑할 수 있는 기회, opportunity를 주자. 이 책이 저는 마음이 힘들고 고난의 터널을 지나가고 있는 사람에게 한 줄기 빛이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주님의 위로를 전하는 책 선교사로 파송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전도하고 싶은 분이 있다든지 위로하고 싶은데 어떻게 위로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계시다면 전대진 작가가 함께 동역하고 싶습니다. 제가 그 영혼들을 여러분과 함께 위로하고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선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순식간에 도서 한 권 순삭, 오순도순 실컷 울고나니 배고파졌어요. 전대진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